안녕하세요. 다락원 원큐패스 미용사 메이크업 필기 씨비티 모의고사 십 회의 저자 김미나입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미용일을 해왔는데요. 제가 실기와 필기 수업을 학생들과 해오면서 어려웠던 내용들을 알기 쉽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유튜브를 통해 미용사 메이크업 필기시험 대비 과목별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과목은 메이크업 개론인데요. 사십일 점 육 퍼센트의 많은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육십 문제의 거의 절반에 해당하는 중요한 과목입니다. 메이크업의 이해, 기초이론, 색채와 메이크업, 메이크업의 기기, 도구 및 제품 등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메이크업의 상식도 포함되고 어려운 감-, 암기 과목도 포함되지만 책의 문제들을 꼼꼼히 풀어보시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다음은 피부학인데요. 피부학은 미용사 시험들마다 매번 출제되는 과목이죠. 암기할 내용들도 있고 내용들이 피부 부속기관, 영양, 광선, 피부 면역, 노화 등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잘 기억해서 풀어보시면 좋으시겠죠. 다음은 공중위생관리학인데요. 개론만큼이나 많이 출제되는 과목이죠. 내용에는 공중보건학, 질병과 미생물, 식품위생과 영양, 소독학 등 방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죠. 이 파트의 내용은 내용이 어렵기 때문에 본격적인 강의 때 시험에 자주 나오는 무-, 부분을 짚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과목으로는 화장품학인데요. 십일 점 칠 퍼센트의 화장품학 개론은 화장품의 재로, 제조나 개론, 종류와 기능 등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부분들 포함해서 암기 과목도 있으니 잘 기억해 두실게요. 지금까지 출제 비율을 알아보았고요. 중요한 것은 육십 문제를 다 맞추실 필요는 없으세요. 백 점 만점에서 육십 점 이상이니 삼십육 문제 이상만 맞으시면 합격이십니다. 서를 펴면 과목별 출제 예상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를 풀어보고 해설을 통해서 내용을 이해하는 방식으로 학습하면 개념을 파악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중요한 문제는 중요 표시를 했고 앞으로 강의를 통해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은 모의고사인데요. 모의고사는 일 회부터 십 회까지 넉넉히 만들어서 십 회까지 다 풀어보신다면 실력이 향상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뒤 기출문제 이 회를 수록했고요. 실제 시험처럼 기출문제 이 회를, 이 회를 풀어보세요. 여기까지 도서 활용법을 알려드렸고요. 다음 강의부터는 과목별 자주 출제되는 문제풀이 영상을 시청하면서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작이 반이라고 했습니다. 저와 이 강의와 도서를 통해 모두가 미용사 메이크업 필기를 한 번에 합격하시길 응원합니다.